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스완, 발레리나 팟세 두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하고 이어지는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폴에 올라가서 sit으로 다리로 앉아주는 거를 어, 공통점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보통 플랭크하고 스완 발레리나 passe하고 같이 연결을 많이 시킵니다. 그래서 저, 어, 이번에 준비한 거는 연결 동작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스완은 어, 올라가서 손과 다리를 모두 뽀, 뻗, 뻗어주는 동작이고요. 그 다음에 발레리나 passe는 손과 다리를 모두 폴로 접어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먼저 한번 위에 올라가서 제가 시범을 보일게요. 자, sit을 앉았어요. 자, 오른손이 내 가슴 앞으로 오시고 왼손을 컵 그립으로 잡을 겁니다. 그리고 오른손은 몸 앞에서 앞으로 쭉 빼주세요. 자, 이게 스완 동작이에요. 자, 여기서 발레리나 passe는 오른다리, 왼다리, 오른손을 열중샷 해서 왼쪽 귀를 폴에 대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스완 발레리나 passe를 보셨는데 어, 되게 화려하면서도 어려우면서도 쉬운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바닥에서 똑같이 연습을 하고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저번 시간에 배운 것처럼 플랭크, 어, 앉아있는 어, pole sit 자세를 먼저 해볼 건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앉아서 sit으로 잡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이 이렇게 목 위치로 내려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왼손을 내 이마보다 살짝 위로, 이마 높이는 너무 낮고요. 이마보다 위로 잡아주실 거예요. 잡아준 상태에서 폴과 얼굴 사이로 오른손을 떼서 손가락부터 쭉 나올 거예요. 자, 나오자마자 어깨 상체를 쭉 앞으로 뻗어줍니다. 자, 이게 파스, 스완이에요. 스완. 자, 스완 동작에서 발레리나 팟세 바로 연결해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오른발을 먼저 접어요. 그리고 왼다리를 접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손을 열중샷, 내 등 뒤로 손바닥이 바깥을 향하게 열중샷을 하고 왼쪽 귀를 폴에 대줄 거예요. 자, 이게 발레리나 팟세. 자, 나오실 때는 다리 먼저, 그리고 손을 뻗어주시고 몸이 다시 나와서 폴을 잡으면 내려올 수 있습니다. 스완 발레리나 팟세는 어, 내가 몸을 뒤에서 앞으로 쭉 나가줄 때 보통 다 무서워해요. 그래서 제가 고안해낸 방법 중에 하나는 바닥에서 먼저 몸을 빼는 걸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 자, 두 다리를 이렇게 폴 사이로 껴줍니다. 자, 뒤꿈치 안 들어요. 뒤꿈치 대주시고, 자, 이렇게 허벅지로 꽉 조여주세요. 자, 시트를 앉은 상태예요, 이게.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이 내 목 앞에, 자, 왼손이 내 머리 위에서 컵 그립으로 잡아줄 겁니다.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오른손을 떼요. 자, 이때 몸이 배가 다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이 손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때 살짝 내가 몸을 뒤로 이렇게 빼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빼서 얼굴 앞에 지나가고 팔꿈치 나가고 그대로 쭉 상체를 빼주세요. 자, 그래서 폴이 내 겨드랑이에서 나갔다 이게 아니라 내가 옆구리까지 폴이 나와서 앞으로 쭉 뻗어줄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아랫배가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죠. 아랫배가 붙은 상태에서는 몸을 누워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아랫배를 떼주신 상태로 몸이 앞에서 이렇게 나가실 거예요. 자, 이거를 최소한 바닥에서 다섯 번 이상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하시는 거죠.